여러분, 우리 같이 함께, 같이 함께 물멍 때리기 좀 한번 해볼까요? <laughs> 우리 그 다육인들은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실 거예요. 어, 이렇게 물을 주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멍 때리기를, 멍 때리기를 하다 보면 이게 마음이 좀 안정이 되잖아요. 예, 저도 지금 물을 주다가, 음, 아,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물멍 때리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그러고서는 <laughs> 지금 물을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보세요. 제가 물을 줄 때 아주 흠뻑 주지요. 그죠? 이거 노지에서 왔던 아이들, 개, 있던 아이들이잖아요. 이렇게 흠뻑 주잖아요. 이거 작년, 작년 그 이제 작년 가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면 작년에 어, 여름에는, 가-, 가을에는, 어, 비가 좀 많이 왔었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지금은 좀 신경 써서 이렇게 다육이들을 물을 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얘네들이 이렇게 흠뻑 주셔도 돼요. 아이들이 이렇게 탱탱한 모습을 유지를 해야 돼요. 겨울 오기 전에. 그래야지 여러분 그 저기 그 아이들이, 어, 겨울을 잘 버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물을 하나하나 요렇게 하나, 좀 아까 이제 노지에서 요 아이들을 들여놨어요. 대-, 이렇게 들여놨어요. 제가 낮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에 필 안 받는 아이, 안 받은 아이들은 어, 저번에 그 연탄 위에 그 철화들 있죠. 그 아이들이에요. 제가 이 아이들도 이렇게 탄력 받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연탄 위에 이 철화들도 어, 이렇게 물을 흠뻑 흠뻑 줘야 돼요. 그래야지 뿌리가 내려요. 아, 지금 온도가 뿌리가 내리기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물을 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습하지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 준다고 해서 아이들이 죽지 않습니다. 지금 연장 저는 뭐 며칠 동안 물 주고 있잖아요. 어저께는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듯이 이렇게 흠뻑 흠뻑 그 이런 이 매장에 있는 아이들을 물을 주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주셔도 돼요, 여러분. 그래야 애들이 살아요. 지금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물을 주면서 이제 설명하려니까 힘드네요. 아, 이렇게 지금 이렇게 들여놓은 아이들은, 요런 아이들은 제 실생들인데, 여러분 이게 지금 이렇게, 어, 밤이라 그런데 낮에 보면 참 이뻐요.
아이고 참, 이거를 실생도 한 오 년 넘게 이렇게 키운 건데 주인장, 주인도 없이 저는 매일마다 이렇게 물질하면서 여름에 그냥 죽을까 그냥 아주 그냥 노심초사하면서 열심히 키워낸 아이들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게 지금, 음, 이것도 실생인데 이것도 지금 이 아이들도 저 분에 가르기만 하면 이렇게 크는데 지금 자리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요 아이들도 이런 창, 이렇게 자연군생들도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아이고 시집도 못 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좀 귀한 창들, 어, 아주 좀 귀한 창들. 어, 제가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적심만 계속 하다 보니까 귀한 창들이 지금 사실은 큰 대품들이 많이 없어요. 계속 적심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조금 키워서 아이들을 보고 싶어 갖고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아유 진짜 이렇게 애들 지금 물을 주실 때 이렇게 흠뻑흠뻑 여러분 이게 흙에 완전히 젖을 정도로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잠깐 우리 같이, 어, 물을 주면서 멍을 한번 때려 볼까요? 물멍을. 그렇게 하고 저는 조용히 사라지겠습니다.